수요일에 만나는 쇼 챔피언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가온.
낭만 한 페이지 쇼 챔피언! 이펙스의 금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Hi hi. 오늘의 주제는 따스한 겨울이 되고 싶다.
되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 낭만을 찾아 나선 쇼챔이 이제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네, 지난주에도 눈이 내리고 바람도 많이 차가워졌는데요. 오늘 쇼챔에서는 따스한 겨울을 느낄 수 있는 무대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웨이션브이가 에너지 넘치는 컴백 무대를 준비했죠.
네, old school 힙합으로 돌아온 웨이션 브이가 기다리고 있고요.
당찬 Z세대 아이돌 넥스지도 깊어진 음악과 노련해진 퍼포먼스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또 완전체로 컴백한 만능돌 에이스도 준비 중이고요.
사랑이라는 감정의 스펙트럼을 이야기하는 클라씨와
Let's get it을 외치는 나우어데이즈도 기대해주세요.
좋습니다. 가온이 형, 제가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 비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예! 네, 제가 좀 추위에 많이 약해서 어떻게 하면 되죠?
저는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말과 정을 나누다 보면 뭔가 뭉클하면서 따뜻해지더라고요.
오, 아, 저는 약간 가슴 설레는 음악을 들으면은 좀 감정이 뜨거워지고 추위를 잊게 되더라고요. 또 오늘 쇼챔과 함께라면 여러분도 따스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따뜻함을 넘어서 후끈한 그분들을 만나볼까요?
네, 이번 주 일 위 후보인 탑 파이브를 만나러 Let's get it!
Get it! 여러분은 지금
음악으로 온기를 전하는 쇼챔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올해 낭만을 찾아 나선 쇼챔의 종착지는 바로 따스한 겨울입니다.
네, 춥지만 따뜻하고 현실에서 꿈같은 순간을 선물하는 존재가 바로 낭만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올해 저희의 첫 번째 낭만은 쇼챔의 엠씨가 된 거였죠.
네, 저는 데뷔한 순간부터 막연한 꿈이라고 생각했던 엠씨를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고 또 세상에는 이렇게 수많은 멋진 아티스트 분들이 계시구나 하면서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동현 씨와 함께 엠씨를 하면서 성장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는 쇼챔에서 맞이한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을 정도로 즐겁고 행복했는데요.
내년에도 저희의 활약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무대를 만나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분들의 노래와 함께 새로운 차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old school 힙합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웨이션 V를 만나러 갑시다!
갑시다!
십이월 첫째 주 쇼챔피언 트로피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글로벌 팬들의 선택을 받은 쇼 챔피언을 지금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네, 십이월 첫째 주 챔피언송의 주인공은 웨이션 V입니다. 축하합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웨이션 V의 앵콜 무대를 그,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방송 후에도 백 퍼센트 투표로 최고의 쇼챔 무대를 뽑는 스테이지 챔피언이 진행됩니다.
쇼챔피언 공식 투표 앱에서 투표해주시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해 동안 쇼챔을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올해의 모든 일들이 여러분께 좋은 양분이 됐길 바랍니다.
내년에는 자신의 생각과 말에 귀를 기울이는 한 해 되길 바랄게요.
따스한 겨울 보내세요.
Music for everyone, 수요일엔 쇼챔!
Every moment 쇼챔 모두 모두 안녕!
안녕! 행복하세요!